경로를 벗어났습니다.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.
응, 여가 맞아. 배스 낚시 보러 왔으면 배스를 안 해서. 아, 그러세요? 배스 낚시 한번 보십시오. 그러면 이제 왔으니까 열심히 한번 지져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여기도 푸, 수초대가 많이 올라왔네요. 고기 안 나오겠다. <laughs> 네, 바람 터졌어요. 프리리그? 뭐 다 해봐요. 먹, 먹을 때까지. 방법 있나? 먹을 때까지 지져보는 게 방법이지. 이것저것 다 해봐야지 뭐. 빨리 패턴을 찾아야지. 애들이 뭘 먹을까? 아, 차에서 좀만 쉬고 나오자. 아, 너무 힘들다. 차에서 좀만 쉬고 나옵시다. 좀만. 아, 아 형이나 빨리 편집해요. 형 일이 밀렸잖아. 나는 안 밀렸어. 빨리 편집해주세요. 응? 채팅 칠 시간에 자막 하나 더 넣으라고요. 제발 좀. 응? 게으름 피니까 그렇게 밀리는 거예요. 영상이. 영상 지금 몇 개 밀렸습니까? 한 여섯 개 밀렸습니까? 쉬지 말고 만드세요. 그렇게 영상, 응? 영상거리 만들라고 할 때는 언제고, 막, 영상거리 만들어주니까 만들지도 않고. 또 보여줘야지. 빠따가 런커를 뽑겠다 의지를, 마음을 먹으면은 어떻게 되는 것인지. 빠따가 런커를 뽑는다고 얘기를 하면은 진짜 뽑는 것인지 안 뽑는 것인지 못 뽑는 것인지. 자, 나이스! 런커냐? 야, 런커 같은데? <laughs> 진짜 런커 같은데 이거 런커다. <laughs> 야, 처박으면 안 돼. 런커다. <laughs> 내일, 내일 옷 안 입는다. <laughs> 잠시만. <laughs> 수고하세요, 여러분들. 런커입니다. 야야, 빠지면 안 돼. 빠지면 안 돼. 안 돼, 안 돼. <laughs> 오십오 넘어요. <laughs> 여기는 살아있네. <laughs> 오십오 넘어. <laughs> 이게 사십구 점 구라고? 이게? 이게? 이게?
미션 성공! <laughs> 자, 여러분들 채비 소개할게요. 아래턱이 제대로 낑겼네. 와, 바늘이 다 휘었어. 아직 붙어있네, 애들. 어, 웜도 다 찢어지고. 자, 웜이 날라갔네. 어. 자, 더블링거 프리리그에 나왔습니다. 더블링거 프리리그에 나오고, 어, 일단은 무게 한번 재볼게요. 와, 꼬리가 다 잘렸네. 근데 얘가 이 킬로그램 오버 될 것 같은데? 빵 봐봐. <laughs> 대가리, 대가리 봐. 천, 아니야. 계속 움직여. 이천삼십. 이천삼십. 야, 근데 얘는 내가 볼 때는 이 꼬리가 봐. 이천삼십. 꼬리 봐. <laughs> 너무 많이 다쳤는데, 얘가? 자, 빨리 잡아야 돼, 지금. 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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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고, 어, 미션 끝내버리고. 꼬리가 이게 산란 이제 알짜리. 어, 지금 이제 산란공 봐봐요. 예, 런커예요. 시즌 이십칠 호예요, 여러분들. 자, 한번 대볼까? 오토바이 지나가. 아싸. 자, 주둥아리 딱 닫았습니다, 형님. 맞췄죠? 주둥아리 맞췄어요. <laughs> 여기가 오십오예요. 여기가 <laughs> 오십오 점, 이건 진짜 뻥 아니라 오십오 점 삼이다. <laughs> 아, 근데 윗꼬리가 없어. 윗꼬리가 없어. 이거 <laughs> 인정? 오십오 점 일 넘었다, 이거. 백 타 넘었다. <laughs> 시즌 이십칠 호. <laughs> 아. 아니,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말고요. 예, 허당형 일이나 하세요. 예, 일거리 오늘 내가 만들어 드린다 했죠.
런커, 빠따가 차 안에서 런커 잡으러 간다고 하면 생기는 일, 이겁니다. 오십오 점 삼, 이천삼십 그램. 와, 오늘 또 해냈다. 이천삼십 그램입니다, 여러분들. 이천삼십 그램에 오십오 점 삼 센티미터. 아, 이 시즌 이십칠 호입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꼬리가 다친 게 너무 아쉽네. 자, 한 마리 더 가보자. 시간이 많다, 아직. 시간이 많다. 한 마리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let's go let's go. 자, 여러분들 하여튼 고생 많으셨고, 저는 내일 아침에 또 일곱 시 반에 뵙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 너무 수고하셨어요. 베비, 베비 나이다. 이제, 이제 시작이다. 빠따 나이다.
빠따 vs 장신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가자.
올 때 밥 먹으려면 햇반 음료수.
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올 때, 아니, 아니 거기 살 데도 없잖아요. 어디서 사? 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 내일 뵐게요. 음, 음, 콜라 집에서 사드세요. 네. 갈 때까지 아주 그냥. <laughs> 진짜 갈 때까지 진짜 짜증나게. 아, 진짜. 내일 뵐게요, 여러분들.